이거 들으면 진짜 깜짝 놀랄걸요? 밀가루 음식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잘 안 되는 사람 많죠? 저도 그랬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효소 제품을 시도해봤는데 만족스럽지가 않았어요. 그런데 글루텐을 98% 이상 분해할 수 있다는 무강바이오 라바자임 인절미맛 효소를 발견했어요. 이걸 먹고 나니까 밀가루 섭취 전후의 소화 차이가 확연히 느껴지더라고요. 기존 효소 제품들이 효과가 미미했다면 이 라바자임은 즉각적인 반응을 보여줘서 정말 놀랐어요. 식후 더부룩함, 소화지연 같은 문제가 해결되었죠. 게다가 한국인의 식습관에 맞춘 효소 조합이라 글루텐 분해에 효과적이고 맛도 인절미 맛이라 매일 섭취하기 좋아요. 휴대성도 좋아서 직장인과 학생에게 딱이에요. 꾸준히 먹으면 식후 답답함 감소, 화장실 리듬 개선 등 여러 장점이 있답니다. 이거 들으면 진짜 깜짝 놀랄걸요? 밀가루 음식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잘 안 되는 사람 많죠? 저도 그랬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효소 제품을 시도해봤는데 만족스럽지가 않았어요. 그런데 글루텐을 98% 이상 분해할 수 있다는 무강바이오 라바자임 인절미맛 효소를 발견했어요. 이걸 먹고 나니까 밀가루 섭취 전후의 소화 차이가 확연히 느껴지더라고요. 기존 효소 제품들이 효과가 미미했다면 이 라바자임은 즉각적인 반응을 보여줘서 정말 놀랐어요. 식후 더부룩함, 소화지연 같은 문제가 해결되었죠. 게다가 한국인의 식습관에 맞춘 효소 조합이라 글루텐 분해에 효과적이고 맛도 인절미 맛이라 매일 섭취하기 좋아요. 휴대성도 좋아서 직장인과 학생에게 딱이에요. 꾸준히 먹으면 식후 답답함 감소, 화장실 리듬 개선 등 여러 장점이 있답니다.